서울 도심. 시간이란 바늘이 휘휘 저어놓은 복잡한 세상에 화선지 한 장 덮어놓는다. 정갈한 마음을 갖추고 여유란 붓을 들어 선을 그려넣기 시작하는 하늘. 마음을 다한 한 획. 동서남북 곧은 길을 그어놓고 욕심을 버린 한 획. 북한산을 둘러 커다란 원을 그린다. 그렇게 하늘이 써내려간 고운 길. 구름이 나침반이 되어 안내하는 그 길을 우리는 북한산 둘레길이라 부른다. 서울은 북한산이 있어 행복하다. 한 해 1,000만 명의 시민이 찾을 만큼 사랑받는 산 북한산. 하지만 사랑이 깊어지면 병도 깊어지는 법. 주말 평일 가릴 것 없이 몰려드는 등산 인파에 북한산은 몸살을 앓았다. 그래서 둘레길은 태어났다. 전체 거리 71km, 서울 6개 구와 경기도 3개 시에 걸쳐 있는 길. 총 21개 둘레길 구간의 유혹이 시작된 것이다. 이른 아침, 할 말 많은 둘레길의 손짓이 섭다리를 건너오는 동행을 재촉한다. 오늘 북한산 둘레길 여정을 함께할 국립공원 관리공단 정광수 이사장의 마음도 바삐 부푼다. 한 겹 한 겹 북한산의 역사를 바라본 나무의 속삭임. 위대한 자연의 소리를 끌어안고 보듬는 것이 그가 해야 할 일. 자연의 마음에 귀 기울인다. 그렇게 둘레길과 함께 발맞춰 걸어본다.
오늘 둘레길 여정이 시작되는 첫 코스, 둘레길 탐방지원센터. 반가운 동행을 맞이한다.
진영경 씨 오랜만이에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예, 저 오늘 어디 가실 코스 생각해 보신 거 있으세요?
음. 글쎄, 나보다는 진영경 씨가 잘 아니까 저도 이제 많이 가본 데가 없거든요.
아, 예, 예, 예.
안내해 주신 대로 좀 따라가야지.
아, 북한산 코스는 하나하나 너무 다 이제 좋은 코스가 많아가지고요.
예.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음.
그래서 오늘 이사장님하고 이렇게 순국선열의 얼을 느낄 수 있는 순례길 하고요. 그리고 구름정원길 그 스카이워크가 있어서 도심도 바라볼 수 있는 스카이워크 하고요.
예, 예, 예. 어, 어.
왕실 묘역이 모여있는 왕실 묘역길 쪽으로 안내할까 하는데 어떠시겠어요?
음. 아, 좋겠네요.
<laughs> 예, 예, 그럼 가시죠.
좋겠어요. 그래 갑시다.
예.
이제 그 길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펼칠 시간. 먼저 순국열사의 마중을 따른다. 한 걸음의 자유를, 두 걸음의 민주를, 그리고 세 걸음의 정의를. 걸음마다 조상의 독립정신을 느끼는 순례길. 그 숭고한 정신 따라 제일 먼저 이준열사 묘역을 만난다. 청초한 가을빛 내려앉은 곳에 자유와 평화의 조각상이 솟아오르고 그 길 따라 이준열사의 목소리가 들린다.
땅이 크고 사람이 많은 나라가 큰 나라가 아니고 위대한 인물이 많은 나라가 위대한 나라가 되는 것이다. 100년 전에 우리나라가 좀 약소국이랬었겠죠. 근데 지금 이분이 지금 우리나라, 우리가 지금 10대 경제 대국 아니야.
원예, 예, 예.
지금의 모습을 보면은 참 감개무량하실 텐데, 그때는 굉장히 아주 힘이 없을 때지.
그럼
네? 그러니까,
그 뜻을 마음에 새기고 걷다 보면 만나는 이준열사 묘역. 무관심 속에 방치됐던 숭고한 이준열사의 정신은 2010년 둘레길 조성과 함께 다시 살아났다. 아직 숨쉬고 있는 이준열사의 정신을 만난다.
고종 황제께서 예, 임명장으로 주신 거예요.
음, 어, 이준 검사, 또 이상설 공사, 이위종 저 양반이 아마
병이 다 나와 있고. 예, 예. 이 러시아 공사 아들.
그럴 거예요.
예, 예.
고종 황제의 위임을 받아 특사가 된 이준열사. 헤이그 밀사로 특파, 일제 침략의 부당함을 알렸던 그의 행적. 그가 죽은 지 105년이란 시간이 지났지만 이 나라는 지금도 그날의 숭고한 죽음을 기억하고 있다. 이준열사의 호인 일성처럼 크게 깨달아 도리에 받고 성실해야 한다는 외침이 이 땅에 울려 퍼진다.
그렇게 순국 선열들의 혼이 살아 만든 길, 순례길은 이어진다. 부정은 떨쳐버리고 불의는 참지 않으며 뜨겁게 민주주의를 외쳤던 4월의 기억. 그 시간을 더듬어 길을 걸으면 아늑한 나라의 품, 4.19 민주묘역이 내려다 보인다.
이 4.19 묘역이 저 밑에서 보는 거하고 여기서 보는 거하고 느낌이 틀리거든요.
예. 예, 다르죠.
정말 우리 국민들이 여기 와서 이 광경을 보면은 굉장히 좀 엄숙함을 느낄 것 같아. 묘 정리도 잘 됐고 거의 국민묘지 수준사가.
예, 그냥 다른 사람들 평소에는 아, 4.19 탑 있는데 그러면 이제 약속 장소 정도로 생각하다가
<clears throat> 아, 글쎄, 글쎄, 글쎄. 그래서 이 둘레길이 생김으로써 하여튼 이걸 조망할 수 있는 지점이 생기고, 그 4.19 묘지를 가장 잘 조망할 수 있는 데가 여긴 것 같네요.
그쵸. 예.
아주 굉장히 그 느낌이 다르고 아주 장엄한 느낌이 드는데.
그날의 순수한 열정과 용기, 그 푸른 4월의 뜨거움이 숨쉬는 곳. 독재와 부정을 뚫고 솟아난 민주의 뿌리가 순례길을 지키고 있다. 가을이면 순례길은 화려한 장례식을 준비한다. 순국열사들의 업적 따라 오색빛 가을 문상을 펼치는 순례길. 우리도 조문객이 되어 걷는다. 그렇게 북한산 둘레길의 시간도 역사가 되어 흘러간다. 고운 빛깔 손길 따라 우이령길에 접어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고생 많네.
올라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예약 확인을 하고.
예. 저희 탐방지원센터에 일단 방문객이 오시게 되면 예약을 저희가 확인하게 됩니다.
예.
신분증이나 이제 예약증을 제시받으면은 컴퓨터에서 저희가 예약 확인을 해드리고 이제 통과시키게 됩니다.
일반 사람들 많이 알려주면 그건 좀 괜찮겠네.
아, 근데 이게 2009년도부터 홍보가 됐기 때문에 대부분은 알고 오십니다.
아, 그래요? 그래. 그래. 아이, 고생 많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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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다녀오십시오.
도봉산과 북한산의 경계 우이령길.
저기 보시면은 대기 측정소가 있어요. 예.
아, 예.
서울시의 공기 맑은 곳 대표해서 예, 측정하는 곳이고요. 저기 쫙 펼쳐져 있는 능선 보이시죠? 예, 저게 상장 능선이에요. 네, 예.
상장능선.
지금은 출입 금지 구역이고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아주 굉장히 그 경관이 아주 조화롭고 그래갖고 아주 기가 막힌 경관인 것 같아.
네, 예, 정말.
순수한 자연의 길로 접어든다.
여기가 우이령이잖아요.
우이령.
예.
예.
그래서 옛날에 소기고개라고도 하고요.
예.
우이령길은 2009년 7월 전에는 예, 폐쇄되어 한 40여 년간 여기가 이제 출입이 통제되었던 곳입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북한산 지역보다 생태적으로 굉장히 우수할 것 같아요. 그죠?
예, 굉장히 우수해.
북한산의 송내, 우이령길에서 마주한다.
우이령길은 저도 여러 번 와봤거든요. 근데 여기는 올 때마다 다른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별로 다 다른 느낌이 드는데, 오늘 지금 이제 아주 만취의 계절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아주 특히 그 단풍이 드니까 아주 좋은데, 그래서 서울 도심 가까운 곳에 이렇게 생태적으로 아주 우수한 숲, 그리고 시민들이 휴식할 수 있는 숲, 그리고서 이제 편하게 이렇게 가족과 함께 다닐 수 있는 숲이 있다는 건 서울 시민한테 하나의 축복이 된다고 정말 이렇게 보거든요.
40여 년, 감추었던 가슴, 묻어둔 시간을 열어 붉은 사연 원 없이 내비치는 우이령길. 색동옷 차려입고 숨막히게 다가온다.
단풍이 초록, 그러니까 녹색, 빨간색, 주황색, 예?
예.
이렇게 어우러지니까 또 그 역광이 들고 아주 단풍 색깔이 제대로 나네요.
예, 예. 네.
예?
생애 가장 아름다운 빛으로 길을 찾은 이들의 마음을 물들이는 조물주의 움직임. 무장공작원이 청와대 침투 후 퇴광로로 이용하려던 이 길에도 가을은 기꺼이 활활 타오른다.
여기 좀 을씨년스럽죠?
대전차 장애물.
예, 예. 국립공원에 어울리지 않지만 참.
그게 이게 하나의 그래도 역사적인 그 하나의 잔해라고 봐야 되는데, 근데 실제 그 6.25 때 그 양주에 있는 그 피난민들이 전부 이 길을 통해서 그 서울로 내려갔다면서요?
그쵸. 예. 예. 네, 네, 네. 여기 가장 짧은 길이잖아요.
글쎄, 이 노폭으로 봤을 때는 전차가 충분히 이제 통과가 가능하니까 이제 유비무환.
예. 네.
그러니까 저 유사시를 대비해서 이런 시설도 좀 필요한 측면이 있겠네요.
유사시 받침대에 설치된 콘크리트 덩어리를 도로로 떨어뜨려 적의 전차 진입을 막는 군사시설인 대전차 장애물. 스산한 모습, 우이령길의 아픔이 묻어난다. 차가운 콘크리트 바람 시간에 묻어두고 다시 둘레길의 치유를 맞이한다.
굳이 정상을 오르지 않아도 정상을 맛볼 수 있는 곳 오봉 전망대. 그 산의 뒷모습이 펼쳐진다.
근데 정말 저희가 둘레길을 이제 걷고 있습니다만, 둘레길이라는 게 정말 오솔길도 있고 숲길도 있고 이렇게 정말 우이령길 같이 정말 대로라 형성된 길도 있고, 그런데 중간중간에 좋은 게 이 경관이 자꾸 바뀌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여기도 보니까 탁 트인 경관에 이제 오봉에 갑자기 아주 스펙타클한 경관이 나타나니까 경탄이 나거든, 절로다가.
예, 예.
구름 한 점 없는 날씨에 그렇게 저렇게 가지고 화감, 아주 그냥 한 바위 덩어리가 나타나니까 너무 경관이 좋네요.
네.
그러니까 항상 느끼지만 서울 근교에 이렇게 우수한 숲이 있고 우수한 경관이 있고 우수한 자연이 있다는 게 서울 시민한테는 참 축복이라.
한 마을의 다섯 총각이 원님의 어여쁜 외동딸을 차지하기 위해 바위 던지기 시합을 했다던 전설이 머무는 곳. 기묘한 이야기를 담으려는 사람들의 발길이 둘레길의 미소로 이어진다.
일단은 여기가 길이 너무 좋잖아요. 자연 환경도 그대로 보존돼 있고, 그래서 저기 나이 드신 분들도 무리 없이 오실 수 있는 길이고, 그리고 이렇게 평평하면서 흙길이어서 좋고요. 그리고 이제 가까운 근교에 있어서 참 좋아요.
이제 가을에 둘레길 가끔 오는데요. 여기 우이령길 단풍은 유난히 이쁜 것 같고요. 저도 이제 하체가 약해서 아주 높은 산은 오르는 게 힘든데 여기는 등산로 자체가 이제 둘레길처럼 편하게 오를 수 있어서 그게 딱 좋은 것 같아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너른 가지의 생명은 단단하게 여물어가고 둘레길의 몸짓도 알차진다. 생을 다하고 떨어진 낙엽도 경건한 제물로 길에 뿌려져 빛바랜 수를 놓고 울긋불긋 옷차림으로 넙죽 엎드려 객들을 맞이하는 둘레길. 미비한 인생에 내려지는 선물처럼 그렇게 둘레길은 이어진다. 800여 년을 살아오며 숱한 가을을 맞이한 은행나무 한 그루. 그 두터운 나이테만큼 깊은 역사의 숨결이 들려온다. 차곡차곡 써내려간 과거의 시간. 깊이 패인 역사 속 갈등이 왕실 묘역길 사이사이에 드러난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쓸쓸하게 또는 외롭게 나라를 바라보는 묘지 하나를 만난다.
폭정을 일삼다 왕위에서 폐위된 연산군 묘다.
묘자리가 참 아늑하네요.
예, 여름.
그래도.
예.
역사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그 의정공주 조씨 묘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그 연산군 묘가 들어왔고, 그러니까 여기 묘의 원주인은 이제 그 의정공주라는 분이고, 그 뒤에 이제 연산군 묘, 또 연산군 지금 그 따님 사위 이렇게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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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하고 사위. 예. 예.
그 후에 여기를 이제 합동 장지로 쓴 것 같네요. 일단.
왕릉으로 불리지 못하는 연산군 묘. 다른 왕릉에 비해 소박해 보이는, 아니 어쩌면 초라해 보이는 묘의 모습. 연산군 지묘가 새겨진 비석만이 그의 역사를 대변해주고 있다. 그 마음 달래기라도 하는 걸까? 유독 따사로운 가을빛이 내려앉는 연산군 묘는 문인석만이 예를 다해 지키고 있다. 그 서글픈 빛 따라 길은 이어진다.
지금 여기 은행나무가 바로 이 전면에 보이네요.
예.
그래서 저게 수령이 830년?
예, 830년 예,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 저기 서서 임진왜란도 봤을 거고 병자호란도 봤을 거고.
임진왜란도 그렇겠지.
예.
노란 빛, 영겁의 세월을 색으로 입은 은행나무가 연산군의 마음을 헤아린다. 그리고 왕실 묘역길에 자리 잡은 또 하나의 묘, 정의공주 묘를 만난다. 세종대왕의 둘째 딸로 훈민정음 창제에 크게 기여한 정의공주. 총명하고 단아한 공주의 모습이 그려진다. 도심 속에서 우리와 함께하는 선조의 지혜를 밝힌다. 조물주가 그려놓고 시간이 써놓은 둘레길. 그 길의 시간에서 시간은 계속 흐르고 징검다리 건너듯 세월을 초월하며 그렇게 도봉 옛길에 다다른다. 도봉산 주탐방로와 만나는 도봉 옛길. 도봉 옛길 초입에는 220m 무장애 탐방로가 설치돼 있다. 안락하게 그리고 편안하게. 휠체어를 탄 사람, 앞이 보이지 않는 사람. 너와 내가 차별받지 않도록 사회적 약자와 함께 발맞춰 걸을 수 있는 무장애 탐방로길. 도봉산이 내어주는 배려가 엿보인다.
나만의 길이 아닌 모두가 걸을 수 있는 길. 하늘이 내려놓은 길의 정의가 쓰여진다. 평탄한 길을 걸으며 산행을 해야 하는 부담감을 덜어낸다. 산의 뒷모습, 그 등을 짚고 허리를 잡고 걸으며 북한산의 산세를 마주한다.
아, 아주 정말 좋은 전망대네.
여기서는 조그맣게 보이는데 여기가 가장 높은 예, 자운봉, 예, 다음에 만장봉, 선인봉.
제일 높은 데 자운봉. 그럼 맨 앞에 이렇게 나온 건 만장봉.
예. 오른쪽으로는 포대능선이 이어져 있고요.
산세도 아주 웅장하고.
누군가에게는 평생 오르지 못했을 산. 하지만 이제 누구든지 오를 수 있는 산이 된 무장애 탐방로. 북한산은 평등하게 그 아름다움을 비춰준다. 그리고 또 다른 낙원, 흰 구름길로 인도한다. 몽실몽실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길. 느리지도 빠르지도 않은 걸음은 사람 사이 대화를 만들어내고 깊이 물든 오후의 가을은 사람 사이 정을 만들어낸다. 둘레길에서는 서로의 마음이 길처럼 이어진다. 발 맞춰 통하고 말 맞춰 건네받는 마음들. 그렇게 서로의 간격을 좁히다 보면 흰 구름길의 백미, 구름 전망대에 다다른다.
어이구, 오늘 아주 전망대 역할을 제대로 하는 것 같네.
예.
아유, 어떻게 참, 어유.
이쪽 북한산하고 도봉산이 한눈에 다 들어오고요. 이렇게 360도 조망할 수 있는 곳이 좀 드물잖아요. 근데 양쪽 광경이 너무 다르죠.
이쪽으로 보면 숲만 보이고 산이 보이고, 이쪽으로 보면 도시만 보이고.
예. 근데 이사장님 평소에 늘 사무실이나 뭐 이런 데 근무하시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나오시니까 어떠세요?
예. 글쎄, 어떻게 보면 국립공원에 근무하면은 이렇게 아주 경치 좋은 데 자주 나올 것 같잖아. 근데 사실 그렇게 나올 수가 없거든.
예.
이제 그 사무실도 바쁘니까.
예.
근데 오늘 주말을 이용해서 이렇게 말씀 나와보니까, 아, 정말 가슴이 탁 트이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바로 서울 인근에 바로 이렇게 아주 극과 극의 어떤 그 장소가 있다는 거, 정말 도시 그리고 자연, 그 새삼 이렇게 그 정말 그 느꼈거든요.
그쵸. 예.
그리고서 정말 오늘 날씨가 도와줘서 그런지 정말 아주 전형적인 쾌청한 가을날 이렇게 정말 그 인수봉, 또 저쪽에 어떤 도봉산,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조망할 수 있으니까 그 아주 운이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나뭇잎 사이로 봉우리가 보이고 빌딩 숲 사이로 삶이 보이는 구름 위 신선이 되어 굽어보는 서울의 절경. 글로 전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절정의 순간을 맞이한다.
그리고 계속되는 신선노름, 구름 정원길이 이어진다. 북한산 둘레길 은평 구간인 구름 정원길, 그 신비의 길에 들어선다. 복잡한 도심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구름 위로 올라가는 길. 산을 타는 듯 혹은 삶을 사는 듯 도심에서 비켜져 간다. 그렇게 땅에서 멀어질수록 하늘은 가까워오고 이 계단의 마지막이 다가올수록 구름은 몰려온다. 하늘을 걷는 기분. 꿈에서나 느껴봤을 그 묘함 찾아 길을 오른다. 해질녘 가을 하늘이 설레임으로 물드는 시간. 저무는 하루가 나타난다.
네, 여기가 전망대인데요. 시내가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아, 그래요? 아, 정말 아주 노을이 지금 막 질라 그리고 아주 하루를 마감하는 그런 아주 기분이 드네. 예?
고된 삶의 시간 사이로 황혼의 빛이 머물고 바삐 흐르던 시간 사이로 가을녘 색이 머문다. 둘레길, 그 하늘 아래서 마음을 달래본다.
북한산 국립공원이 우리 서울 시민을 위해서 어떤 허파 노릇을 하고 있지만은 바로 오늘 우리가 그 둘러봤듯이 정말 역사가 있고 문화가 있고 그리고 생태계가 있는 그런 그 둘레길 주변에 그런 것들이 산재해 있거든요. 숨겨진 역사, 숨겨진 문화, 그리고 이렇게 정말 곳곳에 숨겨진 그 생태계, 이런 걸 접하면은 정말 그 자기 휴식도 되고 자기 어떤 그 자연과의 교감을 통해서 우리가 건강도 누리고 좋은 자연 공부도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요. 아주 오늘 참 좋은 경험했습니다.
늘 정상을 향해 오르려는 우리의 시간은 벅차게 흐른다. 하지만 잠시 삶의 쉼표를 찍고 둘레길에 들어서면 우리의 시간은 이내 평안해진다. 짧게 머물다 가는 하루의 시간, 되돌아볼 틈 없는 인생의 시간. 한 번쯤 돌아서서 여유를 부려보는 건 어떨까? 신선이 뿌린 구름 타고 세월이 그린 역사를 싣고 계절이 칠해놓은 풍경 담고 둘레길을 거니는 날. 우리는 미처 보지 못했던 나의 뒷모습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둘레길에서 그 산의 뒷모습을 보았듯 내 삶의 뒷모습도 보여질 것이다.